이 욥기는요, 시가서라고 불려져요. 지혜 문학 중에 하나로서요. 여기에 보면은 지금까지의 어떤 역사 신학이나 뭐 율법서와는 달리 굉장히 뭔가 문학틱한 그러한 느낌들을 받게 되어져요. 욥기는 총 1장에서부터 42장까지 이루어지는데요. 1장, 2장 그리고 42장은요, 교회 강단에서 많이 설교되어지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나 전에 욥기 들어봤습니다. 욥 들어봤습니다 하는 친구 손 들어보세요. 욥 들어봤습니다. 욥, 욥, 욥. 오, 우찬이도 들어봤네. 오, 지우도 들어봤네. 여러분, 욥은 어떤 인물이라고 그때 배웠나요? 생각나는 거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친구. 욥은 어떤 인물인가? 떠단 떠단. 지우야, 한번 얘기해 주라. 욥은 어떤 인물이었어? 지우야.
사탄이 다 가진 걸 다 뺏었는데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오. 이야, 이건 선물 줘야 돼. 근데 목사님 오늘 선물을 준비를 안 해가지고 왔거든? 그런데 목사님 깜짝 놀랐어. 여기 100원이 있는 거야, 갑자기. <laughs> 그래서 우리 선물을 준비하는데 여기 있어서 우리 지우에게 작은 소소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야, 목사님 이거 100원 보고 아까 깜짝 놀랐어. 자, 발표 고마워요. 박수 짝짝짝짝. 예. 맞아요. 사탄이 다 뺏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켰다. 여기까지가 진짜로 우리가 교회 학교에서 배운 내용이기도 합니다. 참고로요, 우리가 주로 나오는 1장, 2장, 42장은요, 산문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즉 뭐예요? 서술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정말로 실로 욥의 훌륭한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어쩜 이렇게 훌륭해? 어쩜 이렇게 멋있어? 그런데 3장부터 41장까지는 교회 학교 강단에서 거의 설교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십니까? 이 3장부터가 찐입니다. 욥기의 정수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그 3장부터 그리고 41장까지는 형태가 산문이 아니라 운문의 형태로 서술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한번 물어봐야지. 국어 시간에 배웠지. 운문이 뭐니 도원아? <laughs> 깜짝 놀랐지. 운문이 뭐야? 졸다가 깜짝 놀랐어. 운문은 뭐예요? 운율이 있는 거죠. 그렇죠? 즉 노래나 시와 같은 그러한 형태를 운문이라고 하는데요. 3장부터는 지속적인 그런 운문의 형태가 딱 발견되어지면서 1장에 나온 욥이 캐릭터가 확 바뀌어버립니다. 오! 이거 1, 2장에 나온 욥 맞아? 헉, 그렇게 훌륭하고 멋있었던 욥 맞아? 3장부터는 장난이 아닌데요. 한번 오늘 1장 어떤 내용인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욥을 평가하는 내용들입니다. 1장 1절부터 우리 3절까지 엄청 빠르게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준비 시작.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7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000마리요, 낙타가 3,000마리요, 소가 500겨리요, 암나귀가 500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라. 아멘. 뭐예요, 여러분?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온전하고 정직하여 누구를 경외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래요. 욥 동그라미. 욥이란 이름의 뜻은 뭔지 아십니까? 참 이렇게 훌륭하다 해놓고서 욥이라는 그 히브리어 뜻에는요, 박해받는 자, 고난받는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욥 엄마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왜 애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요? 그죠? 그러나 여기에 다른 어원들을 살펴보면은요, 하나님 당신이 어디 계십니까? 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 당신 어디 계십니까? 이러나 저러나 어때요? 그 사람 이름으로는 딱히 짓기가 좀 그런 이름이 바로 이 욥이라는 인물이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욥은 어떠한 평가를 받았더라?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근데 여기서 특이한 상황이 있습니다. 낯선 지명이 하나 나오죠. 어느 땅에 살았대요? 우스, 밑줄 짝, 우스. 이스라엘이 아니에요. 즉 욥은 누구였다? 이방인이었다라는 겁니다. 우스라는 지명에 대해서는 학자들의 많은 의견들이 있지만 대체적으로 에돔 근방이었을 것이다. 즉 이스라엘 밖의 어떤 이방 민족 중에 하나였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추측을 할 뿐입니다. 그냥 이거는 흘려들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2절, 그에게 아들 7, 딸 셋이 태어나니라. 7, 셋, 동그라미, 동그라미. 성경에서 나타내는 숫자장에 여러분 7하고 3은요 완전한 것, 온전한 것, 좋은 것을 나타낼 때에 3과 7을 씁니다. 그래서 3 플러스 7, 10. 이건 정말로 엄청나게 다복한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이야, 욥은 복 받았네. 근데 여러분 가장 부러워하는 구절이 3절에 있죠. 이야, 양이 7,000마리. 여러분 7마리만 있어도 엄청난데 7,000마리, 낙타가 3,000마리. 이야, 이게 웬일이야. 소가 500겨리. 이야, 암나귀가 500마리 종도 많이. 가장 훌륭한 자라. 부유하고 부유하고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자녀가 많고 재산이 많으면은 대부분 보면은 막 그 가족관계가 흉흉하잖아요. 그죠? 요즘 그 드라마 그 부잣집 막내 아들인가요? 그 뭐 있잖아요. 뭐 무슨 막내 아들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 송중기 나오는 거요. 그러니까 어때요? 막 가족끼리 암투가 계속해서 막 만나면 막 싸워요, 싸워요. 재산이 있고 식구들이 있으면 의뢰껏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별로 사이가 안 좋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보십시오. 자, 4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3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뉘앙스를 보면은요, 다복함 다복함이에요. 생일 때마다 맨날 불러서 서로 막 격려하고 막 celebration하고 막 너무 사랑이 넘치는 그런 가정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팔레스타인의 그런 어떤 고대 근동의 문화를 보면은요, 양털 깎을 때마다 이렇게 사람들을 초대해서 그런 파티하는 문화도 있었다라고 그래요. 근데 아까 보니까 양이 몇 마리래요? 7,000마리래요. 때마다 순간마다 양털을 깎았을 텐데 그때마다 서로 모여서 화목했던 가정. 그리고 혹시라도 파티 파티하면서 죄를 지었을까 봐요. 파티가 끝나면 뭐 했대요? 항상 이 욥이 아들들을 위해서 딸들을 위해서 제사 예배 드리기를 늘 놓치지 않았던, 누가 봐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러한 가정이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너무 막 뿌듯했는데 이제 6절부터는 천상에서의 대화가 시작되기에 이릅니다. 욥은 모르는 사건이에요. 욥은 몰랐던 하늘에서의 일들. 사탄이 나타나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욥 저거요, 쟤요, 하나님이 주신 것 때문에 저러는 거예요. 알고 보면은요, 욥 하나님 그렇게 멋있지 않아요. 믿음 사실 없어요. 그러는 거예요. 자, 어쩌면은요, 욥기서를 통해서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죠. 욥의 감사, 욥의 신앙, 욥을 본받아요 라고 본받아요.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교회 학교에서는 정말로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가르쳐 줬을지 모르나 진정으로 욥기서를 정독한 사람이라면은요, 그 주제가 그것이 아니라 구절임을 알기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구절, 사탄이 말한 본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두둥. 어? 목사님, 이게 욥기서의 주제라고요? 네, 주제라면 주제일 수 있습니다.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욥기서는요, 감사의 책이 아니라 믿음을 검증하는 책입니다. 참고로 욥이 이 믿음의 검증 과정 가운데에서 어떻게 진짜 믿음을 소유하게 되는지 그의 변화를 나타낸 책이 바로 이 욥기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는요, 여러분, 고난이 주제가 아니라요, 실상 따져보면 믿음이 주제요, 변화가 주제인 책이 바로 이 욥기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질문을 우리에게 던집니다. 얘들아, 너네 진짜 하나님 믿는 거 맞냐? 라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주어지는 육신의 것 때문에 너희들 믿는 거 아니야? 좋은 대학 가려고 너 믿는 거 아니야? 잘 먹고 잘 살려고 너 하나님 믿는 거 아니야? 너 외롭지 않으려고 믿는 거 아니야? 아프지 않으려고 하나님 믿는 거 아니야? 너 회복되려고 하나님 믿는 거 아니야? 다 뭐예요? 나, 나, 나. 하나님 믿는 거니? 아니면 하나님 손에 들려진 그 은혜, 선물에 너는 눈이 멀어 있는 거니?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여러분, 그 부잣집 막내 아들에서 재벌집 <laughs> 막내 아들 목사님은 송중기한테 조금 짠한 마음이 있어서 송중기가 드라마 나온다고 했을 때 그 원작을, 소설을 다 이미 완독까지 한번 읽어봤어요. 그러면서 이게 무슨 스토리인가 하고 쫙 봤는데 참 진짜 불쌍하더라고요. 저는 거기 회장님이 너무 불쌍했어요. 그 회장님이 막 그 엄청난 부자야, 부자야. 그 아들들이요, 아빠한테 잘 보이려고 막 아빠를 진짜 경외해요. 막 무릎도 꿇고 아버지한테 잘 보이려고 아버지를 엄청나게 칭찬하고 올려드리는데 뒤에서 뭐예요? 싸늘해요. 아빠를 뒷담도 해요. 험담도 해요. 싸워요. 뭐에만 눈이 멀어 있는 거예요? 아버지를 존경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물려줄 그 돈에만, 물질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뜻대로 안 해줘요. 그랬더니 뭐예요? 그 부잣집의 아들들이 잘하는 것이 땡깡이에요. 땡깡. 아버지 왜한테 왜 이래요? 뭐 이게 자주 나와요. 아버지 나한테 왜 이래요? 지금 뭐예요? 내 맘대로 안 되면 아버지한테 언제든지 삿대질하고 뒤로 설 준비가 되어져 있는 게 그들의 모습인데, 이 모습이 어때요? 오, 되게 이질적이야. 아니요. 낯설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흔히 그런 것들을 다 상상을 하며 그렇게 실제로 살며 살아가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우리의 태도는 늘 그래요. 하나님 주실 것에 눈이 멀어 있고 잘 먹게 해주셔야죠. 그러다가 내 맘대로 안 돼? 그러면 에이씨, 교회 안 다녀. 씨.
아이씨, 나 이제 예배 안 드릴 거야. 아이씨. 나 시험 들었어. 어떻다? 우리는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확인하여 봐라. 9절 보세요. 니네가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랴? 니네가 까닭 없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욥이라고 별 수 있는지 알아? 그래서 아까 지우가 잘 얘기해 줬듯이 진짜로요, 욥을 척척하게 이렇게 싸고 있던 그 울타리 세 가지가 있었어요. 자기 자신, 멋있는 나, 그리고 다복한 가족, 그리고 그의 소유. 그렇게 아까 보면은요, 여러분 10절에 보면은요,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딱 봐도요, 욥은요 자기 안에 자기의 잘남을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아, 나 신앙 좋지, 괜찮지, 멋있지, 하나님 사랑하지. 아, 누가 봐도 완벽해. 뭔가 뉘앙스 보면은 욥기에는요, 뭔가 완벽함이 굉장히 강조됩니다. 완벽한 사람, 완벽한 가족, 완벽한 내 소유물, 너무나도 멋있어. 사들 막 욥을 부러워하고 욥을 칭찬해요. 그런데 사단이요, 그 완벽한 것들 다 하나하나 깨부셔 볼까요? 그래서 첫 번째로 깨부신 거는 그의 소유였어요. 소유를 다 빼앗아 가버리죠. 그리고 나서 그의 가족들을 다, 아들들을, 딸들을 죽여버려요. 다 빼앗아 가버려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요, 욥은 20절부터 22절까지 굉장히 그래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내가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하지 아니하였다. 원망하지 아니하였다. 물론 여러분, 이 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본받을 만합니다. 그런데 어때요? 여전히 인습적인 신앙의 테두리 안에 머물고 있는 욥의 모습을 봅니다. 사실 목사님은 이 20절부터 22절까지 이 욥의 태도가 이질적입니다. 대부분의 한국 강단에서 이 본문을 가지고요, 이렇게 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니 찬송 받으시니다. 이 고백 맞아요. 맞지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목사님이 하루아침에 오 목사님하고 선율이를 잃어버렸다. 그럼 내가 멀쩡한 정신으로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가져가신 이도 하나님이시니 하나님 찬송을 받으시리이다. 내가 그게 될까요? 그렇게 한다면 목사님 좀 가식적이지 않을까요? 내 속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렇지 않은데. 이때까지만 해도 욥이 그랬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나는 하나님 잘 믿는 신앙인인데 내가 누군데 이게 있었어요. 근데 2장에 가가지고요, 그의 생명을 제외한 모든 것을 그를 쳐버립니다. 사단이요. 그러면서 막 몸이 막 뼈까지 막 피부는 물론 뼈까지도 막 쑤시고 온몸이 썩어 들어가고 점점 죽어져가는 가운데에서 아내마저 욥을 향해서 막 욕을 해요. 9절, 그의 아내가 2장 9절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가장 사랑하는 아내마저 막 삿대질을 하고 저주를 하니까요, 그제서야 욥이 진짜 슬금슬금 자기의 본 모습을 발견하기에 이릅니다. 자기의 바닥을 발견하기에 이릅니다. 친구들이 위로하러 찾아왔을 때 일주일 동안 욥이 말을 안 해요. 뭔가 달라졌어요. 그리고 나서 3장이 시작되어지는데요. 교회 학교에서는 거의 뭐 금기시 되어져 있는 본문이기도 하지만 목사님은 3장을 좀 읽어주도록 할게요. 3장 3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사내 아이를 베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즉 뭐예요? 욥은요, 처절하게 처절하게 자기의 생을 저주하고 있어요. 욕하고 있어요. 3장 전체가 자신의 생을 향한 원망과 불평의 언어들이에요. 근데 여러분, 목사님은 차라리 이 욥이 좋더라고요. 1장의 욥보다 3장의 이 정직한 욥의 모습이 더 좋더라고요. 하나님하고 맞짱 뜨고 있어요. 직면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와 역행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빛이다 이랬는데 욥은 뭐예요? 멸망해라, 캄캄해라, 시커매라 이랬더라면, 그런데 누구 앞에서 이 모든 말씀들을 하고 있어요? 말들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향해서 지금 대면해서요, 자기의 속마음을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원망스럽습니다, 하나님. 저 차라리 죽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외식적이고 나이스하고 완벽했던 그의 신앙의 껍데기가 벗어지는 순간이에요. 이렇게 3장부터 37장까지 욥은 처절하게 처절하게 하나님과 씨름하고 자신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친구들과 논쟁을 하면서요, 점점점 제대로 된 신앙에 눈을 뜨어가기 시작합니다. 알고 봤더니 욥 또한 뭐했더라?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해서 뿌듯함이 있었더라는 거예요. 아이, 내가 잘해서 이게 왔지. 내 능력이 있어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야. 실상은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지만 그 내면에 누가 있었다? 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멋있으니까 주신 거지. 내가 잘났으니까 이렇게 인기 있는 거지. 그런데 하나님이 그 민낯을 다 걷어가셨어요. 하나님 주신 것들을 다 걷어가 버렸더니 뭐만 남았어요? 그 초라한 아무도 없는 그 먼지구덩이 속에서 온몸에 막 상처가 나서 기와장으로 벅벅 긁고 있는 초라한 노인 하나가 앉아있는데, 그게 바로 누구였다? 나라는 거예요. 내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욥의 그 당연함의 세계가 다 무너졌어요. 심지어 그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 뭘 볼 수 있어요, 여러분? 까닭없는 고통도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얘기하면 아씨 목사님 왜 저렇게 막 우중충한 얘기해? 나한테 지금 막 고난당하라고 저러는 거야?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욥의 수준이 돼야지만 이 정도 고난이 와요. <laughs> 우리는 아직 욥 정도도 못 갔기 때문에 때로는요, 이게 무슨 수준인지도 몰라요. 그러나 정말로 믿음의 진검승부 앞에 선 사람, 하나님 앞에 그래도 이제는 정말로 믿음의 테스트 앞에 그 선 사람, 하나님 제대로 믿기로 뭔가 단계 그 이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주목하여 보시는 그 순간에 까닭없는 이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당연함이 무너지는 순간, 이때 여러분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되어지죠. 첫째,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당연함이 무너질 때, 야, 나 멋있는 줄 알았는데 쓰레기였네. 나 완벽한 줄 알았는데 엉터리였네.
와, 나 죄인이었네. 하나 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네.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었네. 그러고 나서 한 가지를 더 발견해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아, 그거 다 하나님한테 왔던 거구나. 하나님 내 삶의 주인이셨구나. 나는 하나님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었구나. 이렇게 두 가지를 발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순간이 다가온 적 있나요? 아니면 지금 경험하고 있나요? 당연함이 무너지는 그 시간은요, 물론 아프고 괴롭고 상하지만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뭐라고요? 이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이제서야 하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어요. 당연함이 무너지지 않으면 여러분 막 내가 잘나서 잘 사는 줄 알아요. 그런데 당연함이 무너지는 순간 어떻게 되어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게 나오잖아요. 절박해지잖아요. 하나님이 말 걸어 오시는 순간이에요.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순간이에요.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또 하나, 당연함이 무너지는 순간은 뭐예요? 드디어 내가 변화하는 시간이에요. 인간은 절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뺀돌뺀돌 해가지고요, 절대 안 바뀌어요. 하지만 나에게 고난이, 나에게 시련이 주어졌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다가오실 때 그제서야 나는 변화될 수 있어요. 넉넉하고 평안해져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요, 은혜로다, 감사하다, 감사하다. 요즘 막 목사님께서 설교하고 계시는 그 새벽 예배 에베소서 온통 은혜가 주어지는 그 장 어디서 기록했는지 아십니까? 감옥이에요, 감옥이에요. 그 막 지금처럼 감옥에 그런 어떤 뭐 인권 뭐 이런 거 없죠. 그때는 진짜 더럽고 정말로 살기 싫은, 한 시간도 머물기 싫은 곳이 감옥이었는데 거기서도 뭐래요? 그 모든 현실이 보이지 않아요. 은혜로다, 은혜로다. 평안하게 하나님 찬양하면서 서신 쓰고 은혜를 고백하고 감사했던, 세상의 눈에 그 모든 것이 다 중요하지 않아. 하나님만 보였던 사도 바울, 즉 뭐예요? 그 사람은 이걸 알았던 거예요. 야, 이 당연함이 무너졌어. 이거 감옥은 이건 내가 함부로 온 데가 아니잖아, 그지? 내 일상이 무너져서 온 거잖아. 그런데 거기서 뭘 발견해? 더욱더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거야. 깊이 만나는 거야. 은혜로다. 사람이 바뀌어. 옛날에는 그렇게 막 완악하고 막 율법적이었던 그 사도 바울이 바뀌어. 은혜로 살아갑니다. 은혜로 살아갑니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선율이가요, 벌써 이제 8살인데 자기 뜻대로 안 되는 걸 자꾸 자꾸 경험하게 되어져요. 원중초에 가고 싶었는데 은행초에 가게 됐잖아요. <laughs> 그런데 지가 고백해요. 엄마, 은행초 가는 것은 하나님 뜻이었어. 거기서 따뜻한 공동체를 만나고 이 녀석이 1학년으로서 누릴 수 있는 가장 따뜻하고 좋은 정서적인 그런 추억들을 거기서 많이 얻었어요. 그런데 우리 선율이는 또 한 번의 또 인생의 위기가 곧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이사라는 이제 12월 마지막 주에 이사를 가게 되어지는데요. 지난주에 선율이랑 가장 친한 세린이네 가정과 식사를 했는데 세린이 부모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래요.
이게 이제 그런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차를 타고 같이 선율이랑 같이 가는데 뒤에서 세린이가 막 선율이를 붙잡고 선율아 가지마 가지마 그랬대요. 선율아 안 가면 안 돼. 선율아 이사 가지마. 근데 이제 오선율이 실컷 듣더니 딱 한마디 하더래요. 세린아 나 가야 해. 하나님 뜻이야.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 조그만 게 <laughs> 세린아 나 가야 해. 하나님 뜻이야. 근데 그 녀석도 마음은 좋지 않아요. 토요일마다 주일마다 밤에 계속 울면서 자요. 선율이가. 엄마 가기 싫어. 가기 싫어. 그런데 뭐래요? 가야 해. 하나님 뜻이야. 그리고 그 녀석이 그걸 봤어요. 하나님 뜻 따라 갔더니 좋던데 이걸 하나님이 경험시켜 주셨어요. 하나님 뜻대로 쫓아갔더니 거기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놀라운 세계가 열리던데 그걸 보면서요, 이 녀석이 조금 조금씩 신앙이 넓어지더라고요. 변화되어지더라고요. 조급함이 사라지더라고요. 평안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는 기대해요. 기대해요. 당연함이 무너져 내릴 때 그때는 뭐가 일어난다? 변화가 일어나요. 아파요? 힘들어요? 하지만 그 시간 여러분을 넉넉하게 만들어 줄 거예요. 그 시간 여러분을 성숙하게 만들어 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이럴 때 그래요. 아유 근데 목사님 말이 좋지. 낙심돼요. 속상해요. 알고서 성경이 그렇게 얘기하네요. 낙심하지 말라. 낙심하지 말라. 그렇게 낙심할 거 없다. 그 말의 전제는 뭐예요? 우리가 낙심할 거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낙심도 이게 아니라 낙심할 것도 알지만 위로해 주실 것을 전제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얘야, 그렇게 속상해하지 마라. 내 뜻을 기대해 주지 않겠니? 창조주 하나님이 네 아버지야. 내가 네 애비다 이 녀석아. 걱정하지 마. 낙심하지 말고 기대하면서 붙잡고 나와봐. 평안 가운데 나와봐. 응? 그러면서 나의 영광을 봐봐. 어제 새벽에 담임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막 이순신 장군을 엄청나게 막 존경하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그 임진왜란 그 당시에 태어났어. 이순신 장군 너무 존경해. 그럼 뭐가 영광일까? 이순신 장군과 함께 같이 전쟁터에서 같이 싸우는 게 얼마나 영광스럽겠어. 그죠? 장군이시여, 내가 장군의 오른편에서 싸우겠습니다. 그래서 막 내가 장렬하게 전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막 옷도 찢기고 막 투구도 날아가고 막 여기 막 뭐 칼도 베이고 상처도 나고. 하지만 뭐가 영광인 거야? 장군과 함께 싸워서 그 상처를 얻은 게 영광인 거야. 전쟁터에서 잘 먹고 잘 살고 나만 막 멀쩡해가지고 이게 산 게 영광일까요? 아니죠. 그쵸? 거기서는 내가 존경하는 그와 함께 싸워서 정말로 같이 상하고 같이 아픈 게 영광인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더욱더 신실하게 믿어보려고 애쓰다가 고난 당할 때 사실 많아요. 많아요. 잘 믿었는데 좋은 결과 주셔야지. 아니요. 그건 세상적인 생각이에요. 오히려 잘 믿는 까닭에 아파요. 손해봐요. 무시당해요. 초라해요. 근데 여러분 그게 뭐예요? 하나님과 함께 내가 아팠습니다. 하나님 까닭에 내가 이렇게 힘들었습니다.
하나님 까닭에 내 안에 이러한 흔적이 남았습니다. 먼 훗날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이게 나의 영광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뺀돌 뺀돌 잘 먹고 잘 사다가 왔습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까닭에 아파봤어요. 하나님 까닭에 무너져도 봤고요. 하나님 까닭에 제가 이렇게 상처가 많았네요. 그래도 하나님, 나 왔어요. 나 왔어요. 그 힘든 거, 어려운 거, 속상한 거 하나님 앞에 하나하나 다 얘기하면서 물음표 물음표 해가면서 온 거예요. 목사님은 예전에 보수적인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앞에 왜라고는 묻지 않는 거예요. 무조건 감사합니다만 해. 아니요. 욥기는요, 우리한테 물음표 던지라고 던져주는 책이에요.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러십니까? 하나님, 내가 아픈데 왜 자꾸 이러십니까? 하나님, 하나님, 내 인생 어디로 가는 겁니까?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함께 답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이 여정이 믿음이에요. 믿음이에요. 여러분, 세상적인 것에 마음 내려놓으십시오. 진정으로 하나님을 발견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정으로 하나님을 소유하는 우리 청소년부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보장되어 있지 않을지라도 영원에 있다 어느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저 그래도 수고했지요. 그리고 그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개야, 수고했다. 내가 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우리 나중에 천국에서 영광스럽게 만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믿음을 지켰습니다. 지켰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변화되어지고 하루하루 하나님께로 더욱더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살면서.